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조사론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19회 2021년도에 출제되었던 조사론의 문제입니다. 26번 문제부터서 전반부 38번 문제까지 먼저 풀고 나머지 12문제는 나중에 풀겠습니다. 사회복지조사론의 문제 중에서 역대급으로 쉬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합격률 60%가 바로 이런 조사론 어렵게 나왔던 것들이 좀 쉽게 출제된 부분의 영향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물론 문제의 오류도 있었지만 조사 방법론이나 또 어렵게 이야기하는 사회복지 정책론 이런 것들이 좀 쉽게 출제된 것들이 합격률을 끌어올리는 상당히 중요한 영향 요소가 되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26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확인하시죠. 자, 26번 문제는 사회과학의 특성입니다. 사회과학과 자연과학의 특성을 비교하는 문제들이 간혹 나오는데요. 이번에 나왔습니다. 자연과학에 비해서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에 대한 명확한 결론을 내리기가 어려운 것이 사회과학입니다. 맞습니다. 자, 대개 왜 그러냐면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회현상을 규명하는 것이고 인간의 행위를 연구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의해서 바로 명확한 결론을 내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사회현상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행위를 연구 대상으로 합니다. 따라서 이 명확한 결론을 내리기가 어렵다. 사회과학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1번과 여기 있는 2번과 여기 있는 4번이 한꺼번에 끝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관찰 대상물 또는 관찰 대상과 관찰자가 분명히 구분된다. 이건 자연과학이죠. 자연과학이 바로 관찰자, 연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관찰자와 관찰 대상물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것은 자연과학입니다. 자, 그러면 사회과학은 관찰 대상과 관찰자 구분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사회과학은 관찰 대상과 관찰자 구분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쉽게 말하면 객관성의 측면에서 해설이 나온 대로 객관성이 결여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측면을 중시한다라고 하는 거죠. 주관적인 측면을 중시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자, 사회과학의 관찰 대상과 관찰자의 구분이 어려운 경우를 피란델로 효과라고 합니다.
피란델로 효과라고 하는데 이 피란델로는 이탈리아의 극작가입니다. 1930년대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극작가인데 이 피란델로 극작가가 바로 진실에 대한 측면을 주관적인 요소에 주안점을 두어서 이제 그 연극과 관련된 극작을 했다. 문학작품을 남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피란델로 효과는 바로 주관적인 측면, 이러한 것들을 중요시한 측면이 바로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회과학에서 주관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이 질적연구라는 거 알고 계시죠? 오케이. 질적연구에 보면 자문화 기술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문화 기술지는 내러티브 형식으로 쓰는 것인데 이 자문화 기술지가 바로 관찰자가 바로 관찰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연구자면서 자신의 자문화 기술지, 자신의 어떤 이야기를 내러티브로 쓰는 거죠. 전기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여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찰 대상과 관찰자 구분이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주관적인 측면이 중요시되고 또 반대로 생각한다면 객관성 측면이 결여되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지문은 탈락. 자, 사회문화적 특성을 많이 받는 것이 무슨 과학? 사회과학이다. 많이 배우셨죠? 사회문화적인 특성을 많이 받는 것이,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 바로 사회과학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27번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7번 문제는 사회과학과 사회복지학에 관한 설명인데요. 옳은 것은입니다. 사회과학과 사회복지학에 대한 설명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실천론에도 이런 것들이 출제되기도 하는데요. 자, 사회복지학은 사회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학문이나요? 네, 맞습니다. 사회복지라는 요소가 바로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과학은 사회복지 실천적 지식의 제공 및 이론적 발전에 기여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회과학적인 측면의 대표적인 게 사회복지 조사 아닙니까? 따라서 실천의 지식적인 지식의 제공이라든지 이론적인 발전 여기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사회과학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과학을 실천과학이라고 하죠. 사회과학을 실천과학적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사회과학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사회복지학은 응용과학이 아닌 순수과학에 속한다? 아니죠. 응용과학이죠. 사회복지라고 하는 요소가 바로 이제 어떤 사람의 욕구를 충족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측면을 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용과학적인 측면이 강하다라고 해야 됩니다. 순수과학보다는 응용과학적인 측면이 강하다. 디귿짐은 탈락입니다. 자, 사회복지학은 사회과학에 의해서 발전된 개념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학 사회복지학, 이것은 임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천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응용적인 측면을 강조한다. 응용과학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회복지학은 사회과학적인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사회복지학의 특성에 해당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했습니다. 여기 있는 디귿 지문은 탈락이고 기역과 니은과 리을 4번이 답이 됩니다. 사회복지학과 사회과학의 내용은 조사 방법론에서는 잘 나오지 않았던 것인데요. 사회복지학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실력 따지게 보면 사회과학과 사회복지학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사회과학은 인간관계 현상이나 사회현상을 연구하는 순수학문이지만 사회복지학은 각종 사회현상에 내재하는 사회적인 욕구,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시책을 연구하는 실천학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실천과학이다, 실천학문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사회과학은 과학적 지식의 기초를 두고 인간의 문제의 이해와 해결을 시도하는 실천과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회과학은 지식을 습득하고 전파하는 기능을 수행하고요. 사회복지학은 실제 사회적 욕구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자, 사회과학의 지식은 과학이론이고 그 다음 사회복지학의 지식은 실천이론이다. 사회과학이니까 과학이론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학은 바로 이제 실천적인 요소가 있다, 임상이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실천이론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회복지학, 사회과학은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조사, 사회복지학 이런 것들이 다 사회과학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사회복지학과가 아시는 대로 사회과학과에 해당되죠. 자, 사회복지학의 학문적 성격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응용과학, 순수과학, 순수학문, 응용학문 이런 내용들이 있고, 자, 밑줄을 쭉 쳐놨는데 거기에 보면 순수학문이 진리의 탐구 그 자체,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 그 자체를 이론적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것을 주목적으로 하는 게 바로 순수학문입니다. 순수학문은 진리의 탐구 그 자체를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응용과학은 뭐겠어요? 순수학문의 어떤 이론이나 지식을 응용을 하는 겁니다. 그걸 응용해가지고 인간 생활에 실용할 목적으로 연구하는 것이 응용학문, 응용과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사회복지학은 실천 현장에 응용하는 것이 커요. 그래서 응용과학적인 요소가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27번 문제 답은 4번, 28번 문제 들어갑니다. 양적 조사와 질적 조사 비교인데 옳지 않은 것은 쉽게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가로친 거 보세요. 질적 조사에 비해서 양적 조사의 표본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크나요? 네, 맞습니다. 질적 조사에 비하여 양적 조사에서는 귀납법을 주로 사용하나요? 아니요. 연역법은 연역법을 쓰죠. 양적 조사는 연역법을 씁니다. 그러면 질적 조사는 귀납법을 쓰죠.
질적조사는 귀납법을 쓴다. 이거는 정말 기출문제에서 엄청 나왔던 겁니다. 이번에 조사 방법론의 특징은 뭐냐면 문제가 짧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지문들이 많이 보였어요. 양적 조사에 비해서 질적 조사는 사회현상의 주관적 앞에서 했죠. 의미에 관심을 갖는 거 맞습니다. 양적 조사는 가설 검증을 지향합니다. 이게 뭔데요? 연역법이죠. 가설을 검증하는 것을 연역법이라고, 질적 조사는 탐색 발견을 지향한다. 이게 뭔데요? 귀납법이 됩니다. 귀납법은 탐색, 발견을 통해서 그렇죠. 이론으로 발전시키는 겁니다. 양적 조사에 비해서 질적 조사는 조사 결과의 일반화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왜요? 연구 대상이 소수니까 일반화가 어렵다. 질적 조사는 그렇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자, 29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조사를 위한 수행 단계가 있습니다. 이것도 쉽죠. 옳은 것은 입니다. 자, 가장 먼저 문제 설정을 하죠. 문제 설정, 문제 설정, 가설 설정을 먼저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1번과 2번이 먼저 답이 후보가 됐고, 문제 설정하면 가설 설정을 두 번째로 하고, 그 다음에 설계를 합니까? 네, 맞습니다. 설계를 먼저 하고 자료 수집을 먼저 하지 않습니다. 디자인을 먼저 한 다음에 자료 수집하고 자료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네, 1번 지문이 맞는 겁니다. 1번 지문이 답입니다. 자, 이것은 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0번 문제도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blank가 4개가 있는데요. 독립변수 앞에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독립변수에 영향을 준대요. 자, 앞에서, 독립변수 앞에서 영향을 주는 걸 뭐라 하죠? 네, 앞에 왔다 그래서 선행변수라고 합니다. 선행변수라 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독립변수의 결과인 동시에 종속변수의 원인이 되는 거 많이 배우셨죠? 매개변수라고 합니다. 자, 매개변수. 자, 독, 종, 여기는 매. 자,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화살표 들어가죠. 독립변수의 결과입니다. 종속변수의 뭐죠? 원인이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다른 변수에 의존하지만 다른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변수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른 변수에 의존을 한대요. 의존하고 다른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이거 종속변수라 하죠. 종속변수는 결과의 결과. 종속변수는 결과이기 때문에 다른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변수에 의존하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모두에 영향을 미치는 제3의 변수를 뭐라 하죠? 양다리 외생변수가 있고 양쪽에 영향을 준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양쪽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모두에 영향을 미치는 제3의 변수를 외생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선행변수, 두 번째 매개변수, 세 번째가 종속변수, 마지막이 외생변수였습니다. 답은 5번에 있네요. 됐죠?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더미 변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변수라고도 하죠. 가변수.
더미 변수는 0과 1로 표시하는 겁니다. 0과 1로 표시하는 건데 대개 이제 명목 변수를 회귀 분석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명목 변수를 더미 변수로 전환합니다. 더미 변수화합니다. 더미 변수화를 해서 회귀 분석에 투입하는 겁니다. 원인과 결과를 알아보는 회귀 분석, 인과관계를 알아보는 회귀 분석을 실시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명목 변수는 범주형 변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계절이 있습니다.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더미 변수의 수는요. 더미 변수의 수는 범주의 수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범주의 수 마이너스 1. 자, 예를 들어보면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요. 그럼 범주가 몇 개예요? 4개죠. 그럼 더미 변수는 계절을 더미 변수로 한다면 4 마이너스 1에서 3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 봄 더미, 여름 더미, 가을 더미, 그 다음에 겨울 이렇게 돼요. 겨울은 없겠죠. 겨울은 없는데 더미 변수가 세 가지라 했으니까 이렇게. 자, 겨울을 써볼까요? 자, 봄, 여름 이렇게 하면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제가 그랬죠. 0과 1로 표기한다 라고 했어요. 0과 1로 표기하는데 여기에 봄 더미, 자, 1을 표기했어요. 0, 0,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름 더미 1, 0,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을 더미 0, 0, 1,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0과 1로 표기되는 거죠. 0과 1로 표기되는 거. 그래서 더미 변수가 지금 3개가 나온 거예요. 이게 봄 더미, 여름 더미, 가을 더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미 1, 더미 2, 더미 3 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미 변수의 수는 3가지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성별은요, 남녀죠. 그러면 2-1 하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0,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1, 0 해도 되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답은 5번이고 31번 문제. 가로 안에 알맞은 조사 유형에 모두 나열한 것은 입니다. 이거 배우셨죠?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연구 대상을 표본 추출하여 반복적으로 조사하는 것을 종단조사라 합니까? 네, 종단조사라 합니다. 종단조사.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반복적으로 조사하는 거니까 종단조사고요. 종단조사의 세 가지. 암기법, 종단이 친구는 동년배 경향신문 패널이다. 경향조사와 패널조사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경향조사와 패널조사. 답은 1번입니다. 32번 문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다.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내적 타당도는 인과성을 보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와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내적 타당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blank 이외의 다른 변수가 니은에 개입할 조건을 통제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원인 변수 아니면 결과 변수가 들어가죠. 제가 인과성이라 했으니까 원인 아니면 결과가 들어가겠죠. 원인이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인과성이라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기역 이외의 다른 변수가, 그러면 기역이 뭐겠어요? 독립변수가 되겠죠. 독립변수 이외의 다른 변수가 어디에 개입할 조건? 그렇습니다. 결과 변수, 종속 변수가 되는 거예요. 종속 변수에 개입할 조건을 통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향을 보려고 하는데 어떤 다른 녀석이 딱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독립변수를 우리가 원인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원인 변수가 되고 종속 변수를 결과라 하잖아요. 그래서 결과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기역은 원인 변수, 결과 변수, 원인 변수, 결과 변수, 원인 변수, 결과 변수. 요 두 가지는 탈락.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잖아요. 연구 대상을 선정하거나, 자, 디귿에 뭐가 들어갈까요? 자, 이게 보시면 확률 표집이 있고 무작위 할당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일반화가 잘 되는 것은 확률 표집 방법이잖아요. 다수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확률 표집 방법, 확률 표집 방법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야 돼요? 적게 해야 돼요? 크게 해야 되죠. 확률 표집 방법으로 크게 해야죠. 그래야 일반화가 되는 거니까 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하나하나 우리가 기본적인 개념에 충실하면 이런 문제는 풀 수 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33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다 라고 했습니다. 일반적 규칙에 따라서 측정 대상의 값을 부여하는 과정을 뭐라 한다? 네, measurement, 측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설문지 응답하잖아요. 그게 측정이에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특정 대상의 값을 집어넣잖아요. 이게 측정이라는 거고, 이론적 모델이 있고요. 이론적 모델이나 사건이나 현상을 연결하는 방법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론적인 부분하고 현상을 연결하는 것을 우리가 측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가교 역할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추상적인 부분을 경험적인 부분으로, 추상적인 부분을 경험적인 부분으로 옮기는 데 있어서 이러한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측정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있어요. 그것을 측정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저기 이론적인 것이 있죠. 이게 이론적인 거예요. 이게 뭐겠어요? 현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적인 부분을 가지고 사건이나 현상을 연결하는 것이 바로 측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사건이나 현상을 세분화하고 통계적 분석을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측정은 통계적 분석을 활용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측정 도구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설문 문항수가 작아야 됩니까? 아니요, 많을수록 좋아요. 설문 문항수가 많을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이거 많이 배우셨잖아요. 설문 문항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오차가 줄어든다 그래요. 우리가 보통 뭐 예를 들어서 empowerment라고 하는 항목을 측정하려고 해요. 근데 거기에 5문항이 있다. 그러면 5문항 가지고 어떻게 많은 것들을 측정할 수 있을까요? 힘들겠죠. 그래서 5문항보다 더 많은 문항이 들어가면 뭐 10문항, 20문항 이렇게 들어가면 우연적 오차가 줄어든다라고 해요. 우연적 오차, 말이 조금 어려우면 오차, 이 오차가 줄어들어요. 오차가 줄어들어서 바로 관찰 점수가 진점수에 거의 유사하게 나오게 되거든요. 관찰 점수 이퀄 진점수 플러스 오차가 되는데 문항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오차가 줄어든다고요. 문항에 대한 오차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차가 높으면 신뢰도는 떨어져요. 오차가 높으면 신뢰도가 떨어져요. 이것을 일종의 측정 오차라고도 하는데, 측정의 오차라고도 하는데, 문항수가 많을수록 이 측정의 오차가 줄어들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측정 수준에 따라 명서, 등, 비 배우셨죠? 네 가지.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준이 높다 이렇게 배웠어요. 자, 정리가 됐죠? 답은 4번입니다.